아니, 나 이제는 하기 싫어가지고 안
어르신은 그 앉아서 감독하세요. 감독. 제가 할 테니까. 감독하세요. 감독.
아이고,
감독님. 감독님. 감독하시면 돼요. 이건 땅 이래 딱딱해. 오우.
아니, 원래 이 저래야 되는데, 저부터 이래, 가지고 나는 가까이 바로 이렇게
예? 아유, 저 궁대장만 하게 뿌릴 거예요. 궁대장만 하게.
그래서,
아니, 저 어깨가 아파갖고 게이지를 많이 못해요.
그거 봐, 한개 다 썼나?
교통사고 나갖고 게이지를 하면요, 어깨가 아파요. 그거 조금만 할 거예요, 조금만. 궁대장만 하게 한다니요.
그러면 뭐, 지가 보다 높은 면도 있잖아.
궁대장만 하게.
우리들이 다 좀 해줘. 원래도 우리도 할때 한쪽에 해준다, 이건. 그 미안하고 무료가 안 너무 어떻게
궁대장만 하면 되잖아요. 엉덩이장만 하게만. <laughs>
그거 제가 보는 걸로 자르고 자르고부터 가야 돼.
예?
모르겠어.
아, 궁대장만 하게 뿌린다니요.
그래, 방 잡아가지고 그래,
아이고.
그래, 그래, 잘해.
예?
이거 공개는 거 신경을 그런 의미죠.
아이, 오랜만에 왔는데 일할 시간이 어딨어요. 얘기하고 뭐, 그래야지. 맞죠? 야, 흙이 엄청 딱딱해.
가야 되는데, 얼마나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 원래 다
흙이 돌덩어리 같아요.
그 땅을 가져야 되는데, 가져야 되는데.
예?
땅 잘 갈아야 되는데 이것도 고리 잡아가지고 하면 좋아요. 이게 저기 져가지고 고리 딱 붙거든. 그러면
딱딱해.
땅 잘 갈아야 이 곡괭이 들지 딱딱한 건데.
이제 궁뎅이 짝보다 더 큰데요?
대강 이게 지갑이 되는 거.
예? 궁뎅이 짝보다 더 커요.
많이 깔려면 저 앞에 갖다 해가지고 다 가서 정리해야 돼.
저기다 갈면 좋겠구만.
그런 그런 이게 어디 가서 대강 다른 그날 오후에
예.
거기 시간이 있으니까 가가지고
궁뎅이 짝보다 조금 더 크게 해야지. 또 나중에 어르신이 얼마나 또 뭐라 그러겠어. 그 사람이 와갖고 말이야, 상추씨를 궁뎅이 짝보다 더 작게 뿌려놨다고. 아,
이거 그래도 이거 내가 고양이 치는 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지금 되는 거 이게 가만 이건 사람인데 오도낭을 저 동안 저 입대 안 피네 이거 안 해. 저 오도낭이 똑같이 입대 안 피는 거 됐어. 그냥 우리 가면 돼.
어르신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내려가셨나 봅니다. 어르신 계세요? 오, 계시네요.
어제 아파가지고 그만인데.
어린이 계셨네요.
아이고, 멋있습니까?
<laughs>
여기 저 아빠까지 있어.
주무셨는가 봐요.
아니, 저거 왜 아빠하고 분화했다니까.
어이구야. 추가 아직 이르지요. 벌써 심어요, 고추를. 여기는 참 우리 사는 데하고 틀리지. 아, 여기는 지금 심어도 되겠구나.
응. 가만 좀 해야지.
우리 사는 데는 아직 심을 생각도 안 해요.
응. 아주 좀, 어제는 안 젊은 사람들도 없었더라고.
어떤 데는 눈이 오고 얼음 얼거든요. 5월 달에도. 그러니까 여기는 일찍 심어야 되네. 그죠? 아유,
아이고, 아무, 이게 뭐, 몸이 아프니 아무것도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몸이 아프면 내려가셔야죠.
약사가 별로 안 간대, 뭐. 까뭐해. 약을 먹나, 뭐, 아무것도 안 먹니, 까뭐.
왔다 갔어요? 왔다 갔습니까?
저도 딸하고 뭐, 저 아들하고 둘 왔다 갔어.
언제요?
그 뭐냐, 그때 뭐냐. 뭐, 금요일인가?
드럽 좀 따가지고 갔겠네요. 드럽.
들어없어. 다 쇠서 못 보라.
아니, 어르신이 저보고 뭐 저 위에 올라가면 한가만히 딴다 그랬잖아요. 드럽을.
근데도 따라가까지 안 하면 뭐, 모르고 지나가. 가 쇠 잡아줘. 하나도 못 먹는 거.
아, 그럼 시 갖고 못 따갔습니까?
하나도 없어. 그냥.
그거 뭐야, 빨간 상추요. 빨간 상추. 빨간 상추 씨하고 오이하고 그리고 고추 뭐 토마토 이런 거는 저는 좀 이를 것 같아 갖고. 아, 여기가 남쪽이라 갖고 그런가 보다. 야, 여기는 빨리 심는 아닌데 작년에도 이맘때 지나서 심었잖아요.
아무튼, 이 핑계도 꽃이 안 잡아야 안 좋으면.
예?
꽃이 뭐 요새 이 집도 안 준다.
아유, 아직 일러요.
그 본래 뭐 토만 망적대 심는데 뭐.
호박도 갖고 올라가려다가 좀 이른 것 같아 갖고.
저런 온 사람도 저 호박 저다 갖다 놨는데 뭐 밭 잡았는데 뭐 집단을 그냥 있다니까.
아, 그럼 호박 제가 안 갖고 와도 되겠네.
호박이 뭐 이제 저다 갖다 놓고 뭐 밭을 만들어야 뭐 심고.
마트 뭐 사람이 뭐 여러 사람이 오면은 밥 만들기 쉽잖아요.
뭐지 저 이천 사람하고 뭐지 저기
아니, 저는 혼자 올라오니까 일을 많이 못 해드리고 들어가지만 여러 사람이 오면은 뭐.
이천 사람하고 저 뭐지 부산 사람하고 또 태백 그 뭐야 또 오는 사람하고 와가지고 여자하고 서여 왔다 갔구나. 그날.
아니 먼저 번에 그 왔던 아주머니들이 동해 사신다 그랬죠. 동해.
먼저 건 돈에 있고.
작년에 왔다 가신 분들이죠.
예. 뭐 조금 돈에 아줌마들이고 이건 저 서울 왔다 왔다. 어제 또 뭐지 나오나 그 사람 왔다 갔잖아요 둘이. 나오나에서 나하고 여자하고 요 왔다 갔어.
여자가 이뻐요?
이거는 어디 저 서울에 있던데 여자 이쁘대 그거는.
<laughs> 이쁘더라고요? 아니 요번에 데리고 간 건 이뻐요?
어번 때는 뭐 아, 여자가 뭐 갖다 요가 민대를 싹 해갔다.
아니 이쁘더라고요?
어.
<laughs>
여자 나도 많다고 이쁜데. 나야 뭐 한 30살밖에 안 된 것 같아.
이쁜 여자가 오면 안 되는데. 아니 먼저 번에 그 할머님이 어르신하고요 같이 살자고 같이 살자 산다 그러니까 어른이 왜 싫다 하셨어요? 예? 같이 살면 좋잖아요.
그건 그 돈이 여잔데 뭐 그거는.
빨래도 해주고 반찬도 해주고 얼마나 좋아요.
그건 돈 여자가 뭐 산다고 저런 생판 그래서 장난치지 않고 그래야지 이내 간다.
아니 같이
여자가 그냥 주의 오고 남자하고 그래요.
아니 같이 산다고 그러는데
이나 그지야지 뭐 여자 이런 데가 사나.
어르신 그거는 사람 이름 모르는 겁니다. 살지도 몰라요. 얼마나 좋아요. 빨래 해주지 밥도 하지.
그 장난치나 그지야지 이내 간대 뭐 싶은데.
근데 사실 여기가 있잖아요. 요 올라오는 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거든. 저 밑에 차에서 내려갔고요. 그러니까 아주머니들이 와 충분히 살 수 있거든. 옛날 생각하면. 옛날에 머리에다 뭐 해 이고 짐에 짊어지고 자 뭐야 저 밑에 가서 차를 탔다면서요. 저 아래 가서.
요새도 잘 못하고 그러는지. 그러면 남자하고 하는 사람도 여자 먼저 하나 사다 놓고 갔거든.
그건 뭐예요?
상추 씨하고.
저도 사왔는데.
이건 뭐지 상추가. 이거는 또 상추고 이건 뭐 건네가 뭐 이게. 뭐 사도장만 하면 이건 건네가 뭐지 이게.
근데요?
맞지?
예, 근데 맞지. 근데 뭐, 에이,
그건 나무래 먹는 거거든.
그건 물렁물렁 하잖아요.
싸먹은 나무래 먹는 게라고 그게.
어르신 뭐 저번에 그 시거운 거, 그 왜 제가 올라왔을 때 제가 새서 삶아 물에 담궈놨었잖아요.
어.
그거 다 잡섰어요?
못 싸먹었지 그거는. 아마
그 밥맛이 좀 들어와요?
그뭐 좀 하루끔 되니는 뭐 한 더 되면 없어지네.
아니, 그거 잡수니까 어때요? 그 잡수고 나서 밥맛이 약간 돌아왔습니까?
그거만 그건 밤 잘 먹게.
아, 그러면 오늘 또 해야 되겠다.
없어, 그런 게. 이건
아니, 그 옆에 조그만 순 조금씩 올라온 거 갖고 하면 되죠, 뭐.
이게 빨간 상추고, 이건 또 새판,
이거요?
이게 뭐 새판, 쌈 싸먹고.
아, 제가 오이씨를 갖고 왔다. 오이씨. 오이씨요, 오이씨. 오이씨요.
이건 이네. 이 머리긴,
이거 저게 뭐야, 적상추하고. 오이씨는 지금 심어도 되죠?
안도 다 중요한 주지, 조금.
거기서 뭐 오이하고. 아, 내가 뭐 싫어 집에 하나 또 놔두고 왔구나. 아, 이게 건망증 심어갖고.
이거는 뭐지, 한 좀 없는데, 던져가 아니고.
신품종이라고요?
난가 오는 건 그게, 이거.
오, 나무, 그럼 나무 밑에도 저도 심어야 되겠다. 따먹기 쉽게.
저 밭에서 봐야지, 그다음, 그다음.
아이고, 뭔 밭에 심어요. 어르신 다 잡수기 좋게
하나는 뭔 상추인데.
<laughs> 두 개 다 똑같은 거예요. <laughs>
이런 게 했고,
이 두 개 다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 그거랑 틀린 겁니다. 요게 맛있는 거예요. 그 작년에 어르신하고 저하고 심었던 거거든, 그게. 그게 맛있는 거래요, 그게. 예. 그거는 이파리가 약간 틀려요. 아이, 그 전에 언제 한해 어르신 술을 많이 잡수고 뿌려갖고 상추 엄청 올라왔었잖아요. 그 씨앗이라니까요, 그게.
이건 상추 아닐 건데.
상추 맞습니다.
뚝섬 저축맹이라 그러는데, 이건 밥 비어 먹는 건데.
예? 아니요, 이게 막, 이게 상추 맞아요.
이게 상추라고 이게 틀려, 이거가.
아, 이게 꽃상추라니까요.
이것도 든다고,
맞아요. 그럼요.
이건 이긴데, 이건.
이게 어르신하고 저하고 뿌렸던 그 씨앗이고, 이거는 이파리가 좀 큰 상추잖아요. 그거는 큰 거.
이게 상추고, 이건 뭐지, 불기고, 그거.
불기요?
이게 새파란, 이게 겜 싸먹는 그런 기라고.
그게 더 맛있습니까?
이건 꽃 쌌는데.